예수님께서 내가 새 계명을 주노라 서로 사랑하라 그랬지 않습니까? 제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이었는고니 내 교회밖에 몰랐습니다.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못된 놈을 세미나를 하도록 부르셔가지고 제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저는 차를 타고 가다가 교회가 보이면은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. 아버지, 저 교회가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축복해 주세요. 그렇게 기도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 마음을 이 세미나를 통해서 넓혀주신 것입니다. 여러분, 봉사하실 분은 하루 전에 오셔야 됩니다. 주일날 낮 예배를 끝나고 여러분 예배를 끝나고 여기 들어오셔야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의, 여러분 그걸 아십시오. 여러분이 우리 동역자들, 목사님들, 그 중에는 목회를 관두기 직전에 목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. 그리고 탈진한 목사님, 목회가 안 돼가지고 벽에 부딪힌 목사님, 또 무임 목사님, 온갖 분이 다 계실 겁니다. 근데 그들이 언제 예수님을 만납니까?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겸손하게 여러분이 사랑을 베풀면, 여러분이 따뜻하게 사랑을 베풀고 하면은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. 그분들이 주님을 만나서 한 분만 세워진다 해도 굉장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여러분의 헌신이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하루 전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이렇게 헌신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. 매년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세미나는 목회자가 목회자를 섬기는 한국교회가 초격파로 교단 따지지 않고 하나로 모일 수 있는 곳이 우리 세미나였습니다. 한국교회는 하나죠. 세계교회도 하나입니다. 여러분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겸손하게 사랑을 베풀면 끝까지 그들 섬겼을 때 그게 작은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참석한 목사님들이 예수님을 만납니다.
여러분이 그런 예수님의 대사로 부름받은 겁니다. 그래서 목사님들이 여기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가야만 목회가 회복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줄 걸 믿습니다. 여러분이 바쁘시고 힘들겠지만은 안일을 제껴놓고 여러분 여기서 헌신해 주시면은 한국 교회를 회복시키는데 큰 기여를 하는 게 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머리 숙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기도하겠습니다.